이게 리자매 쌀 베이커리의 시그니처죠.
시그니처입니다. 네.
시그니처인 소금빵.
네.
네, 한번 맛 좀 볼게요.
네네.
네.
뭐 매출이 3배 이상 뛸 정도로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큰 만족을 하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
건강하고 행복한 시니어의 삶을 연구하는 더놀자 시니어 TV의 아들 락장군입니다. 엄마 아빠 밤새 별거 없으셨죠? 퇴직을 앞두고 나도 한번 카페 창업을 해볼까? 이런 고민을 해보신 분이 한 번쯤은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막상 해보려니까 어때요? 상권 분석부터 창업 비용까지 아마 이 막막하셨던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주춤하시거나 아마도 중도에 포기하셨던 분들도 많이 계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엄마 아빠들이 고민했던 부분들을 해결해 주실 만한 전문가를 제가 모시고 왔습니다. 이 빵의 대표적인 주 원료가 바로 밀가루인데요. 밀가루 대신 쌀로 맛있고 또 건강까지 챙긴 그런 빵을 만들어서 인천을 사로잡은 리자매 쌀 베이커리의 김민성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천 미추홀구 관교동에 위치한 리자매 쌀베이커리를 운영하고 있는 김민성입니다. 저희 리자매 쌀베이커리는 국산 쌀가루로 다양한 빵과 디저트를 만드는 특별한 동네 빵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리자매 쌀 베이커리의 뜻, 어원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리자매 쌀베이커리는 리씨성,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이씨성을 가진 두 자매가 운영을 하고 있고요. 좀 재밌게 표현하려고 리자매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자매라고 하면 좀 친근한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좀 가족적이고 친근한 동네 빵집을 좀 표방하고자 리자매 쌀베이커리라고 지었습니다.
되게 정말 친근감도 있고 이름을 너무 잘 지신 것 같아요. 그 이름은 누가 지신 거예요?
두 자매가 지었죠.
두 자매가.
<laughs> 네. 두 자매가 뭐 자기네 이름을 걸고 조금 제대로 된, 그러니까 신뢰성을 좀 기반으로 한 브랜드 네이밍이 어떨까 했고, 뭐 우리 이름을 걸고 하니까 그만큼 고객들이 더 신뢰를 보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리자매 쌀베이커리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laughs> 예. 창업을 하시게 된 시기는 언제쯤이실까요?
대략 2020년에 준비를 하게 됐고요. 두 자매 모두 직장인이었어요. 직장인인데 여러 이제 취미 생활을 하다가 앙금 플라워를 배우게 됐고요. 그 앙금 플라워를 배우는 과정에서 떡에 관심을 되게 많이 갖게 됐어요. 그러면서 창업을 계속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랜 기간 동안 이제 프랜차이즈 업계나 이런 쪽에서 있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자문을 좀 구했었고요. 한번 준비를 해보면 어떨까 할 때 떡이 과연 대중성이 있겠냐라고 제가 좀 의문을 제기했었고요. 빵으로 좀 변경을 하게 됐어요. 근데 빵 중에서도 밀가루 빵이 아니라 쌀빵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시작점에서 출발을 하게 돼서 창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죠.
그러면 약 한 5년 정도?
9월이 되면 만 5년이 됩니다.
그러면 이 리자매와 대표님과의 관계는?
리자매 중에 동생의 남편, 그리고 저희 처형, 이제 처형과 저희 이제 와이프가 운영을 하는 거죠.
그렇죠.
저 같은 경우는 리자매 쌀베이커리 처음 이제 기획할 때부터 컨셉 잡고 뭐 전반적인 운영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이제 컨설팅을 해줬었고요.
지금은 이제 운영을 하는 방식, 그 다음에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 뭐 행사 기획이라든지 인력 교육 같은 그런 부분들을 제가 담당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아까 처음에 얘기했었을 때 이렇게 직장 생활 하시다가 이 베이커리, 떡 이런 창업을 한번 생각했다가 지금 하신 거잖아요. 이 대표님께서는 과거에 또 어떤 일을 하셨고 하고 계시는지가 좀 궁금해요.
저는 2007년부터 직장 생활을 했어요. 그래서 CU라는 이제 편의점 기업에서 이제 시작을 했고요. 19년째 지금 프랜차이즈 쪽 아니면 뭐 상권 분석 쪽 관련된 일을 지금까지도 하고 있습니다. 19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그 오랜 시간 동안 경험을 좀 쌓다 보니까 여러 창업 관련된 부분에 공부도 하게 됐고 경험도 하게 됐고요. 그런 경험을 기반으로 해서 저희 리자매가 창업을 하려고 했을 때 많은 도움을 줬었죠. 그래서 그런 경험을 또 토대로 얼마 전부터는 머니가이즈라는 유튜브 채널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창업을 고민 중이신 분들한테도 좋은 정보를 좀 제공하려고 하고 있고요. 자영업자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컨텐츠를 올리려고 지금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채널로 오셔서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처음부터 이 창업을 하는 전반적인 거를 대표님께서 주도를 하셨고 운영에 대한 것도 현재까지도 계속 보고 있고 혹시 그 뭐 프랜차이즈까지 지금 계속 생각하고 하시고 계신가요?
네. 네. 이게 근데 굉장히 어려운 게요.
네.
5시 반에 나옵니다. 이제 현장으로 출근을 해서 밤 10시까지 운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 쉽게 말해서 뼈를 갈아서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모든 부분 1부터 10까지를 리자매가 지금 담당을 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운영을 한다고 하면 프랜차이즈 점주님들이 버틸 분들이 없겠죠. 그래서 현실적으로 프랜차이즈를 하는 거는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노하우를 바탕으로 좀 직영점 확장을 하는 계획을 좀 갖고는 있습니다.
그럼 처음부터 이 자리에서 지금 이 기간까지 계속 운영을 하신 건가요?
아니요. 원래 최초에 오픈을 했던 곳은 지금 위치보다 이제 좀 뒤쪽에 아파트가 밀집돼 있는 그냥 일반 이면도로에 했었고요. 한 2년 정도 이제 유지를 하다가 제가 이제 평소에 관심이 있어 하던 상권이 있었어요. 그 상권에 들어가려고 이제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 권리금이 좀 많이 붙어 있었거든요. 근데 그 권리금 때문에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 어느 날 이제 부동산을 통해서 연락이 왔어요. 그 매물이 이제 무권리로 나오게 돼서 원상복구를 할 건데 기회가 되지 않겠냐라고 이제 하셨고요. 저도 이제 상권을 좀 오래 이제 담당을 하다 보니까 이 상권에 무권리로 저희가 들어갔을 때는 충분히 경쟁력 있게 영업을 할 수 있겠다 생각을 해서 와이프한테 얘기를 했고, 와이프도 조금 고민은 했죠.
네.
왜냐면 월세가 4배가 올라갔거든요.
어,
월세 4배라고 하면 일반적인 이제 운영을 하시는 자영업자분들한테는 굉장히 크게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좀 처음엔 주저를 했는데요. 제가 이제 과감하게 지금 상권에서도 어느 정도 경쟁력은 받지만 매출의 한계가 있으니까 정말 제대로 된 곳을 가서 한번 제대로 해보면 어떻겠냐고 설득을 하게 됐고, 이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뭐 매출이 3배 이상 뛸 정도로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큰 만족을 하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전을 한 매장 같은 경우는 한 15평 정도 돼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메뉴 확장에도 좀 힘을 쏟을 수가 있었고요. 메뉴를 확장하다 보니까 객단가도 올라가게 되고 그게 이제 매출 상승으로 이어지게 된 거죠.
좋은 목세, 그죠? 좋은 상가 컨디션. 하지만 그거에 또 따르는 비용이 사실은 부담되는 부분인데,
어느 정도 목표를 잡느냐에 따라서는 다르겠지만 뭐 월세가 저렴하고 뭐 난 그 단지 뭐 아파트 단지 몇 세대만 보고 들어갈 거야 해서 뭐 매출이 많지 않아도 이 정도의 뭐 매출만 나오면 돼 하는 기대 수준이 작다고 하면 상관이 없는데, 대부분이 그런 분들은 없잖아요. 싸게 들어가고 매출은 많이 기대를 하시는데 그런 괴리감이 있다 보면 이제 그 자신감을 잃게 되시고 그러면서 이제 폐점으로 이어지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실질적으로 조금 추천을 드리고 싶은 거는 어느 정도 투자는 하더라도 누구나가 좀 알 수 있고 노출이 될 만한 상권으로 가는 것을 좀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전에 있을 때 매장의 매출과 현재 또 몫이 좋은 곳으로 이전을 해서의 매출 규모 비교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원래 비밀인데요.
그렇겠죠. 당연한 거죠, 이거는.
<laughs> 네, 대략적으로 그냥 말씀을 드리면 기존 매장 같은 경우는 한 10평 정도에 한 5, 60만 원 정도 매출이 나왔었어요.
네.
네, 근데 지금 이전을 하고 나서는 평일에는 한 100 후반대 정도 나오고 있고요. 주말 같은 경우는 200 초중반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잘 나오는 건가요?
직접 이제 개인 베이커리로 200만 원을 찍는다는 거는 운영을 해보신 분들 입장에서는 좀 이해를 하실 텐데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둘이서 이제 운영을 이제 오픈 때부터 마감까지 하다 보니까 웬만한 일반 직장인 평균 정도의 이제 월급 정도 타는 개념까지는 갔었고요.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인력을 좀 많이 쓰더라도 매출 파이가 많이 커졌기 때문에 그보다는 훨씬 더 큰 수익을 올리고 있죠.
이게 이제 쌀로 만든, 빵인 것 같은데요. 이게 니자매 쌀 베이커리의 시그니처죠.
시그니처입니다. 네.
시그니처인 소금빵.
네.
소금빵이고, 요거는
롤치즈가 들어간 바게트.
롤치즈가 들어간 바게트.
네.
그 다음에 요거는 또 이름이 뭘까요?
이거는 좀 특이하게 생겼죠. 큐브 모양으로 돼 있어서 큐브 식빵이라고 하고요.
네네.
이제 저희가 딸기잼과 이제 저희가 만든 비건 마요네즈를 같이 증정을 해드려요. 그럼 이제 기호에 맞게 찍어 드시면 되는 겁니다.
네네. 한번 맛 좀 볼게요.
네네.
네.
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 엄마 아빠 이거 드시고 싶죠? 아니 쌀로 만들었는데 저는 좀 되게 빡빡하거나 이 밀가루에 비해서 좀 되게 맛이 좀 덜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진짜 맛있는데요?
쌀빵이 저희가 시작을 할 때는 되게 대중적이지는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많이 활성화가 되면서 이제 쌀빵을 판매하는 곳들이 많이 늘어났는데요. 그때 당시만 해도 뭔가 차별화를 좀 갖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뭐 강의를 나가거나 아니면 뭐 자영업 컨설팅을 할 때 가장 강조를 하는 부분이 차별화거든요. 그러니까 즉 셀링 포인트라 그래서 우리가 판매하는 포인트가 뭐냐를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해요. 근데 뭐 일반 빵집을 만약에 오픈을 한다고 했을 때 파리바게뜨나 뚜레쥬르가 있는데 거기 옆에다가 밀가루 빵을 판다고 하면 아무 경쟁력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빵을 팔더라도 조금 차별화된 요소를 갖고 해라 이렇게 권유를 했었고요. 그때 찾았던 게 이제 쌀빵, 그러니까 쌀로 만든 빵을 만들자. 대신 정말 어설프게 말고 100% 국산 쌀가루로 만든 빵을 판매하자, 이런 식으로 제안을 해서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베이커리 창업을 조금 이렇게 꿈꾸시는 분들이 이 쌀이라는 소재는 또 되게 하고 싶지만 되게 어떻게 배울 수 있을까? 약간 좀 이런 부분도 되게 걱정이 될 것 같아요.
저희 그 두 자매 같은 경우는요, 지역별로 또 유명한 베이커리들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예를 들어서 카테고리별로 많이 배우러 다녔어요.
네.
식빵을 전문적으로 유명한 베이커리가 있으면 식빵을 배워서 매장에 접목을 했고요. 깜빠뉴가 유명한 매장의 경우는 또 깜빠뉴를 배워와서 매장에 또 접목을 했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운영하고 있는 카테고리 내에서 유명한 베이커리에서 운영하는 뭐 one-day class라든지 교육들이 있어요. 그런 곳을 다니면서 습득을 해서 매장에 계속 접목을 시켰죠. 저희 이제 자매들, 두 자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정형화된 틀보다는 특이하고 조금 트렌디한 빵을 만들어서 좀 제공을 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컸기 때문에 일부러 한 곳을 정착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카테고리별로 유명한 베이커리들을 찾아다니게 된 거죠. 리자매 쌀 베이커리의 주변에 거주하시는 분들 구성비 중에 50대 이상 중장년층이 굉장히 많이 있으시거든요. 중장년층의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밀가루 빵을 은근히 못 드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소화가 너무 안 돼서 더부룩해지는 부분 때문에 밀가루 빵을 못 드셨는데, 저희 리자매 쌀 베이커리가 오픈을 하고 나서부터는 하루에 한 번씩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만큼 이제 식사 대용으로도 좋고 소화도 잘 되고 속도 편해지시니까 계속 구매를 하시게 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제 시니어분들이 드시기에도 정말 더 좋겠네요.
그렇죠. 저희가 지금 운영하는 메뉴들 중에는 비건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 최근에 이제 채식주의자들이 많이 늘어나시면서 비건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인천에 비건 빵만 파는 곳들이 많지가 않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제 비건도 구비를 하고 있다 보니까 좀 먼 곳에서도 비건 빵을 드시려고 찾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 엄마 아빠들이 개인 빵집이랑 점포를 좀 오픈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 그런 분들한테 그래도 이런 입지에 들어가면 좋다 팁을 좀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가장 먼저 봐야 될 부분은 뭐니 뭐니 해도 유동인구겠죠. 유동인구를 보실 때는 그 유동인구의 특성을 봐야 됩니다. 내가 하려고 하는 매장, 입지, 상권에 어떠한 유동인구들이 왔다 갔다 하는지를 우선 봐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배후가 중요합니다. 베이커리의 경우에는 대부분이 한 11시 정도에 오픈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11시에 오픈을 해서 점심 장사를 하고 솔드 아웃이 되면 끝나는 경우가 많지만 그게 안 됐을 경우에는 저녁 시간대까지 판매가 이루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낮 시간대 어느 정도 판매가 되느냐가 중요해요. 그래서 가장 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쉽게 말씀드려서 지도를 놓고요. 하려고 하시는 입지에 점을 찍습니다. 그리고 반경 300m를 기준으로 했을 때 2000세대가 넘으면 괜찮은 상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300m 정도는 사람들이 좀 걸어와서 좀 구매할 수 있는 범위라고 베이커리의 경우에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부분이 좀 전제가 돼야 되고, 추가로 우리 매장을 이용할 수 있는 주변의 구성물들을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시설물들을 봤을 때 낮 시간대 이용 빈도가 높은 업종이 운영 중에 있으면 굉장히 좋은 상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병원이라든지 아니면 은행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낮 시간대에도 많이 이용들을 하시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설물들이 같이 어우러져 있으면 조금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퇴근길 동선을 물고 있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하철역이 있는데 이 지하철역에서 내렸을 때 주거지로 들어가는 동선상에 있으면 굉장히 좀 좋은 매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낮 시간대에 솔드 아웃이 돼서 영업이 끝났다고 하면 가장 이상적이긴 하겠지만 당일 판매를 해야 되는 베이커리의 특성상 그게 안 됐을 경우에는 저녁 시간대도 판매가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직장인들의 경우에는 집에 들어가는 길에 식사를 못하는 경우에는 또 빵을 대체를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또 아침 식사용으로 빵을 드시는 경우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퇴근길 동선에 물려있는 입지라고 하면 내점 가능성이 크고요. 그렇게 됐을 경우에 솔드 아웃으로 이어질 수 있게끔 저녁 판매량을 좀 끌어올릴 수 있는 부분이 또 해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동네 베이커리라고 해서 동네 주민들을 대상으로만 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리자메 쌀 베이커리의 경우에도 처음에는 동네 주민들이 이용을 했지만 지금은 차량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차량 주차가 되는 입지를 꼭 선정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 엄마 아빠들이 이 베이커리라는 업종을 선택을 하실 때 그래도 마지막에 또 고민하는 좀 포인트가 이런 거일 것 같아요. 이거 빵 남으면 어떡하지? 아마 그런 고민을 하실 것 같은데, 과연 이 빵 남은 거 정말 솔드 아웃 되면 너무나 아름다운 그림이긴 한데 이 빵이 많이 남았어요.
네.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저희 리자매의 예를 들면요, 처음에는 굉장히 많이 남았었죠. 왜냐면 이 매출이 어느 정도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계속 만들어서 이제 판매를 하는데 처음엔 당연히 자리 잡기 전까지는 폐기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저는 그때 적극적으로 빵을 좀 나눠드리라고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쌀빵의 매력이 어떤지도 한번 느껴보시라고 주변 뭐 상가 아니면 뭐 고객으로 오신 분들한테도 증정으로 좀 많이 드리게끔 유도를 많이 했어요. 당연히 이제 끝물에 이제 끝 마감 시간 임박해서 드리면 그렇게 좋아하진 않으세요. 근데 이제 처음에 어느 정도 빠져줘야 되는데 그 빵이 많이 남아있다. 그러면 적극적으로 오후 시간대부터 고객들한테 그리고 주변 상가를 운영 중인 뭐 자영업자분들한테 많이 나눠주라고 했거든요. 그럼 그런 분들은 맛있으면 소개를 하고요. 또 소개가 소개가 이루어지다 보면 입소문이 나게 되고 그게 또 매출 또 활성화를 하는데 좀 기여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빵이 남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신다고 하면 그 부분은 제가 말씀드린 걸로 풀 수가 있고요.
매출.
만약에 그런 부분들이 아까워서 너무 스트레스 받고 압박감이 올 것 같다고 하시면 베이커리를 창업하시면 안 돼요. 당연히 그런 부분들은 우리 매장을 알리는 데 있어서 뭐 증정을 통해서 기여를 한다고 생각을 하셔야지, 빵이 남았으니까 난 더 줄여야지 더 줄여야지 하다 보면 고객들 이미지에는 아, 여기는 빵도 별로 없구나라는 생각이 되고요. 그럼 악순환이 되게 되면서 결국에는 폐점의 길로 가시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빵이 남는 거에 대한 고민보다는 이 빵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많은 분들한테 공유를 해서 우리 빵을 알릴까에 대한 고민을 하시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오늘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보는 게, 이 대부분의 자영업자, 초보 자영업자들이 좀 실수하는 부분들이 바로 이런 부분인 것 같아요. 로스에 대한 부분을 관리하고자 소극적인 플레이에 의해서 그냥 마치 줄인 거에 대한 만족감만 가지시는 것 같은데, 오히려 그게 아니라 좀 더 적극적으로 해서 주변한테 홍보도 하고, 사실상 그게 나의 어떤 일종의 홍보비, 투자비로도 봐야 되는데 마치 그거 줄이기만 하면 오늘은 뭔가 많이 아꼈다 이렇게 판단하시는 분도 좀 덜어 계시는 것 같은데, 이 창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부분들이 가장 중요한 마인드 교육이 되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엄마 아빠, 오늘 영상이 되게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이 락장군은 다음에도 우리 엄마 아빠들에게 아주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